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신나는 명절 나눔의 요리대회에서 우승한 한양키비탄 김서영, 진수민, 김서연, 일석이조의 김서영입니다. 추석하면 떠오르는 음식에는 바로 전이 있죠. 저희 조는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식빵 대신 애호박과 어묵을 활용한 멘보샤를 추석 이색 요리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애호박 멘보샤와 어묵 멘보샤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손을 청결하게 씻고 머리를 단정하게 묶어 준비해주세요.
필요한 재료는 식빵, 애호박, 어묵, 그리고 멘보샤 속이 될 생새우, 소금, 후추, 버터, 달걀 흰자, 전분가루, 녹인 버터, 맛술, 다진 마늘이 있고 다진 고추나 레몬즙을 추가적으로 준비해도 좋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멘보샤를 찍어 먹을 칠리소스나 양념간장도 준비해주세요. 먼저 멘보샤의 겉부분이 될 식빵과 애호박, 어묵을 잘라줍니다. 칼을 사용할 때에는 항상 조심해주세요. 식빵과 어묵은 바삭한 멘보샤를 앙 베어 먹고 싶다면 크게, 또는 한 입에 쏙 넣어 먹고 싶다면 작게 잘라주세요. 애호박은 0.5cm 두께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식빵이나 어묵, 애호박 사이에 들어갈 속재료를 만들어줍니다. 껍질이 제거된 생새우는 80% 정도 다져주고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어 잘 섞어주세요. 섞인 재료의 농도를 보고 뭉쳐지지 않고 계속 흘러내리는 느낌이라면 전분을 조금씩 더 추가해주세요. 속재료는 완성입니다. 기본 멘보샤는 썰어둔 식빵 위에 새우속을 얹어주고 다시 식빵을 얹어줍니다. 애호박과 어묵은 새우속과 분리되지 않도록 양면에 밀가루를 묻힌 후 새우속을 올리고 다시 밀가루가 묻은 애호박이나 어묵을 얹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달걀물과 빵가루를 묻혀 준비하면 튀김 전 작업은 끝이 납니다.
멘보샤가 절반 이상 잠길 정도의 기름이 담긴 팬을 예열하고 준비해놓은 멘보샤를 기름에 넣어두세요. 여기서 잠깐, 뜨거운 기름이 튀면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멘보샤는 저온에서 10분 이상 튀겨 새우가 속까지 골고루 익도록 합니다. 뒤집거나 돌려가며 익혀주세요. 갈색빛이 나고 충분히 익어 보인다면 기름에서 건져 기름이 잘 빠질 수 있는 곳에 옮겨줍니다. 기름이 빠지고 어느 정도 식은 멘보샤들은 예쁜 접시에 옮겨줍니다. 짜잔! 이렇게 하면 추석 이색요리 애호박, 어묵 멘보샤 완성!
이색 멘보샤 만들기 어떠셨나요? 애호박과 어묵을 활용하여 새로운 맛과 식감의 멘보샤를 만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집에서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한양키비탄 일석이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